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. 강자입니다. 이제 점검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이번 주 점검은 오전 7시부터 낮 12시 30분까지 4시간 30분 정도를 5시간 30분 정도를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5시간 30분 정도 진행을 하고 내용을 보면은 스페셜 콤보 해가지고 또다시 빠친코가 나왔습니다. 요새 계속 나오고 있죠. 이제 이게 거의 한 세 번째 되는 것 같아요. 뭐 내가 만든 캔디, 그 다음 그 뭐였냐, 최근에 나온 이제 그 빠친코 이제 나왔고, 이번에도 스페셜 콤보 해가지고 또 나왔습니다. 그리고 3주년 쇼케이스가 내일 모레 12시 30분부터 진행된다고 나와 있습니다. 이거 꼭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트래핑의 신, 맞아, 트래핑의 신이었다. 최근에 나온 게 이제 내가 만든 캔디, 트래핑의 신 2, 그리고 이번에 나온 스페셜 콤보 해가지고 세 번이 연달아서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트래핑의 신 2 미사용 참가권과 미사용 보상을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. 이것도 제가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제 다 못 받으신 분들 한해서 이제 보상을 주는 거고요. 좀 내려가면은 이제 나와 있는데, 자, 보시면은 이벤트 기간 내 미사용 참가권 대체 보상 해가지고 5월 18일 날 그리고 내일 모레 지급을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. 이벤트 기간 내 미사용 포인트 참가 횟수, 참가 보상, 창고 보상 대체 보상으로 이제 월드컵 선수 114에서 120 또는 7200만 TP를 준다고 나와 있습니다. 이거는 그냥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우편함에 다 들어가니까요. 이제 점검 끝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